가풍이라는 게 형성된다는 것도 역시 그 가정에서의 가풍, 정말 행세를 하고 인품이 있는 가정 속에서 그 가풍이 있는 그 가정을 들여다보면 그 아이들이 정말 성실하게 자라나고 예의 범절이 바르고 이웃에 대해서 깍듯이 경효여신 사상이 풍부해지면서 사회에 참여하는 그런 어떤 가풍이 있는 가정이 있습니다. 교풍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느 학교도 한 전통을 가지려고 그러면 교풍이 형성됩니다. 저도 한 이십 년 전에 명신고등학교를 설립하면서 그 교문에다가 멋진 교풍을 창조하자라는 팻말을 하나 붙여놓고 등하교하는 학생들에게 정말 멋진 교풍을 창조해보려는 노력도 많이 의지를 보였습니다. 지금도 그 팻말이 그 교문에 있는지 저는 아직 확실히 확인을 안 해봤습니다만은, 그래서 한 학교가 설립이 되면서 그 어떤 교풍을 하나 만들어 보려는 그 의지는 정말 강렬했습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어떤 가풍이나 교풍이나 어떤 전통이 하나 확립된다는 것은 그리 간단한 일도 아니고 하루 이틀에 이루어지는 것도 아니고 역사성을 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렇다면 진주라는 역사성과 진주정신이 어떻게 해서 탄생할 수 있었는가 하는 문제는 아까 말씀대로 천년고도의 진주에서 분명히 그런 여건을 충분히 충족하고도 남을 만한 그런 일들이 부지기수였습니다. 특히 인물사적인 그 훌륭한 인물들, 고매한 사상을 가지고 올곧은 사상을 가지고 살아간 분들이 남긴 그 뜻들이 유지를 받아들이고 후손들이 그 본받으면서 살아가는 과정, 그리고 우리 진주 지역사회에서 일어나는 사건들이 어떤 사건을 일으키면서 진주정신으로 만들어져 가는가, 이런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옛날부터 영남은 국지인재지 보고라 그랬습니다. 영남 쪽에서는 인물이 대체적으로 많이 났습니다. 그래서 국가의 인재를 공급하는 창고라고 할 만치 국지인재지 보고라는 말을 썼습니다. 그런데 그 인재, 영남의 인재의 반은 진주에 있다고 이렇게 그만치 우리 진주에는 인물을 많이 배출했습니다. 특히 진주라는 지역이 단순한 요즘 와서는 이 서부 경남의 오지에 들어앉은 조그마한 진주로 삼십사만밖에 안 되는 진주로 변모했지만서도 오랜 역사성을 지니면서 진주는 그동안의 진주목이나 혹은 진주의 도청 소재, 도청이 진주에 있었기 때문에 진주의 정신은 어쩌면 경남을 대표한다고 해도 과언은 아닙니다.
그래서 그 인물들도 아주 출중한 인물들도 많이 배출되었습니다. 예를 들어본다면 하공진 선생, 그 하시들 계시죠? 아마 하시들 시조일 겁니다. 고려 때 문화실랑을 지냈고 거란이 그 고려를 침략을 했을 때 그 당시 국력이 약해서 싸울 만한 준비가 안 되었을 때였습니다. 그 하공진 선생이 그 거란 왕을 찾아가서 담판을 벌였습니다. 내가 볼모로 남을 테니까 무모한 싸움을 중지하고 군사를 철수시켜달라. 이래서 사실은 거란 대병을 철수시킨 아주 대단한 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란 왕이 그 하공진 선생을 평가를 해보건대 정말 출중한 인물이고 학식이 풍부하고 정말 이런 사람이 우리 거란을 도와준다면 거란이 그 정말 큰 나라가 될 수 있겠다. 이래서 안 보내고 회유를 합니다. 높은 자리를 주고 부귀영화를 줄 테니까 거란에 남아달라. 그러나 충신은 불사이군 아닙니까? 결국 아무리 부귀영화를 준다 할지라도 나는 국으로 돌아가겠다. 그래서 몇 번의 탈출을 시도하다가 잡혀가지고 모진 회유를 당하고 또 고문을 당하면서 결국 그 거란 땅에서 세상을 버렸습니다. 그런 충절이 서린 분입니다. 그 다음 강이천 장군 역시 거란 십만 대병은 강감찬 장군과 합세를 해서 깨끗이 물리쳐서 정말 우리 고려를 반석에 올려놓은 강이천 장군, 진주분입니다. 그리고 하경복 장군도 역시 여진족을 두만강 너머로 몰아내고 두만강 국경을 굳건히 지킨 정말 진주가 자랑할 만한 장군이죠. 그리고 대사헌 정원입니다. 이분은 고려가 망할 무렵에 에, 고려가 망하고 이씨조선이 이성계가 결국 역성혁명을 일으킨 이후에 역시 충신은 불사이군이라 해서 그 고려를 섬기지, 아, 이조를 섬기지 않겠다고 제수를 사양하고 고향으로 데려와 버렸습니다. 그러자 이성계가 결국 역성혁명에 성공하고 태종 때 태종이 사람을 보내서 그 정원 선생을 결국 다시 부를, 부른 겁니다. 그러나 그분은 역시 충신은 불사이군이다. 그러면서 자기가 그 응하지를 않았습니다. 응하지를 않고 나는 눈이 멀어서 참여할 수 없으니까 나는 행위에 있게 해달라. 그래서 내려온 사신이 솔잎을 눈을 찔렀습니다. 정말 눈이 안 보이는지. 솔잎에 눈을 찔리면서도 자기가 눈이 안 보인다 그러면서 그, 그래서 청맹을 참, 예, 보이면서 자기가 끝까지 자기 지조를 지킨 이런 어른입니다.
그 다음 정분이라는 분도 우의정을 지낸 분인데 단종이 폐위됐을 때 보위를 하려고 많은 노력을 하다가 결국 참수를 당한 분이죠. 그 이후에 남명조식 선생, 정말 왕과 그 관리들의 부패함을 정말 단성소 상소를 올려가지고 처절한 상소를 올리죠. 죽음을 무릅쓰고 그런 어떤 절개 있는 선생. 또 태종조의 그 하륜이라는 정승, 또 청백재상을 이루는 하연 선생. 사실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특히 임진란 때의 삼장사나 또 논개의 청절은 우리가 잊지 않는다. 이런 진주가 그 가만히 그분들의 그 사상을 가만히 들어보면 정말 부비에 그냥 좌시하지 않고 혹은 요즘 말로 예스맨이 될 수 없었던 사람들입니다. 아닌 것은 아니오라고 끝까지 말할 수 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 이조 시대, 특히 그 봉건주의 사회 속에서 정말 아니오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들, 그 보통 절개가 아니에요. 요즘 민주사회에서도 그저 예스맨을 만들어버려가지고 전부가 예스맨을 계획하는 이런 사회에서 요즘도 정말 아니오라고 말하는 사람이 드물지 않습니까? 그런 봉건주의 사회에서도 정말 아니오라고 말할 수 있었던 절개를 가지고, 그리고 고매한 사상을 가지고 또 물러나면 고향에 와서 교육을 하고 학문을 진실시키고 이런 인물들이 우리 진주에는 즐비해 왔습니다. 그리고 그분들의 그 고매한 사상들이 아까 말씀대로 이어지면서 우리 진주를 정신적인 사상의 역할을 만들기 시작한 겁니다. 그 이후에 농민항쟁이나 형평운동 이런 어떤 사건적인 계기 이런 것도 역시 진주정신을 한 몫을 담당했으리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 진주정신이란 정말 무엇인가? 이래서 그 많은 사상적으로 교육적으로 훌륭한 분들이 이 진주 지역에 뿌려놓은 그 어떤 사상적인 교육적인 역할, 또 여러 가지 사건들로 이루어진 그 속에서 진주정신이 되어온 건 전